안녕하십니까, 로컬 투어즈 여러분. 오늘은 저와 같이 함께 중국 장가계 현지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런 곳을 갈 겁니다. 첫 번째 가볼 곳은 현 단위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을 갈 거고요. 두 번째 가볼 곳은 시골 마을 단위로 사람들이 사는 곳을 가볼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저와 같이 함께 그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아, 또 이게 매미라고 해?
매미지, 매.
중국에는 잔이라고 해요. 잔.
잔?
잔.
<laughs>
<laughs> 자, 오늘 여전히 상현이와 같이 그 현 단위로 그런 사는 곳을 가볼 겁니다. 그쪽에 맛집이라고 써놨네. <laughs> 뭐야?
뭐야? 저 현단인데 왜 한국어가 써있어?
그만큼 한국인이 많아서 그런가.
아, 장가계에 한국 사람이 많지.
근데 뭐 마시고 싶다.
어, 나도 시원한 거 하나 마시면서.
더워. 오늘 37도거든.
아,
가자. 신호등 없어요. 건넙시다.
신호등이 없네.
아, 바로 한국 같은데 이런 건물? 아니야?
한국식으로 지었네, 기와를.
이거 <laughs> 전기줄.
어, 그러네.
이것도 비슷해.
<laughs> 어, 그러네.
<laughs>
진짜 골목길이다, 골목길. 신기한 게 형, 창문에 철창이 다 붙어 있어. 그것 때문에 약간 폭력적이야, 분위기가.
아, 맞네.
어,
옛날에 그 장가계가 조금 산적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었어.
어. 산적.
산적, 도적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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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렇게 창을 뚫고 들어가는 그 도둑놈도 많았었어.
아, 어, 어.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조용하다, 일단.
조용하고 괜찮네.
어.
걷기 좋고.
그 도로를 깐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깨끗하다.
이렇게 새로 했어. <laughs> 내가 그때 와봤을 때는 여기 차도 없었어.
어.
공사하고 있었어. 아,
우와.
이런 건물 한 몇 년 됐겠나? 아,
공사 중인 거 아니야?
보통 그 여객들 오면은 바로 그 관광지 가고 호텔로 가서 쉬는데 이런 데 와볼 일이 없잖아.
응. 그렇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여기서 돌아다녀보고.
어.
<laughs>
건물들이 되게 가깝게 붙어 있다.
조용하다.
어.
너무 더워서 그런가? 뭐 마시고 싶다.
어, 나 시원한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생각난다.
빤스로 여기 놀고 계시네. 여기 한국이었으면 이런데 조용한데 담배 꽁초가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담배 피우는 곳. 근데 여기는 아무 데나 다 피니까 <laughs> 그런 집중돼 있는 곳이 없어.
어, 어, 어.
벽에 우리 그분, 말할 수 없는 그분.
주석. 어, 그분. 어, 이름을 말하긴 어려운.
아, 옛날에는 그 지폐에 그려진 그분을 붙여놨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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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어, 어.
근데 지금은 <laughs> 이분,
그, 핑.
아, 핑거.
<laughs>
그 지금도 차 몰고 다니면은 그 지폐에 달린 그분을 동상을 여기다 놓고 다녀.
아, 전 주석을.
중국 창립자.
중국 창립자분을.
마트 하나 찾아볼까? 아, 너무 더워.
덥다.
여기 자유여행 투어 하기 잠깐, 여기 편의점.
잠깐 둘러보긴 괜찮을 것 같은데. 편의점이라 할 순 없지.
有饮料吗？凉的有吗？没有凉的啊。哇，好好好，谢谢。
창고였네.
창고.
강아지다.
강아지인데 지금 나오면은 더위 먹을 것 같아. 강아지 지금 나오면 안 돼. 상현이 집도 뭉치라고 아들 키우잖아.
아들이지. 아들.
오, 아들.
이런 날씨에는 산책 안 시키지.
안 나오지 아예.
저녁에 나오지.
응.
해지고.
란조 우육면.
아, 란조는 뭐야?
네, 란조가 중국의 한 지역인데 무슬림이 많이 살고 있어.
아.
그래서 돼지고기를 안 먹어.
아.
이게 칭전이라고 두 글자 보여? 초록색으로. 그게 그 무슬림이라는 뜻이야.
아.
아, 마트다. 살 것 같아.
아, 시원해. 얼음 없네.
이거 먹을
有冰块吗？没有。
상현이나?
那茶派 마시기.
차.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바닥.
으아!
王大家，啊，一只蟑螂，哎，吓死你了！
야!
我这爬翻翻
아, 他进去了，他进去了。
他回家呀。
他回家了。
<laughs>
了，藏起来了，8块钱啊！
好大。 팔은?
1600원.
가자.
好，谢谢，拜拜。
이제 좀 주라. 여기서 마시고 나가게. 여기서 마시고 나가게.
아, 마시고 나가요.
시원해요. 덥잖아, 밖에. 可以在这先喝点啊，先喝一会儿。
没关系，他们拍你的不影响。
啊。와, 살 것 같아.
여기도 외국인 많이 오냐 물어봐주면 안 돼?
응? 물어봐.
你问一下。
这边有什么外国人过来，经常有吗？
我们这边肯定少一点，这边只有个红旗园吧，没别的，那天山上红旗园有还是有偶尔看到哦有。
偶尔有是吧？你看我们像哪里人？
呀，
他像哪里人？
你就，
东北吧？
东北， <laughs> 东北。
东北，对，东北，我是东北人。 <laughs>
因为你个子魁梧一点，他不就像我们内地湖南的吗？
<laughs> 我是湖南人。
是。
真的。
<laughs> 不是不是，他是韩国人。
韩国人，
嗯。
对啊。
你韩国人，你中文说那么好，
啊，是吗？对，我是韩国人。
因为你的和中文说那么好，我没想到韩国人。
哦。
그 외형 때문에 그런 건 아니냐고 한번 물어보시면 안 돼?
외형?
외모, 외모.
외모?
어.
啊，是因为个子嘛，是吧？
啊，从外形上比较，因为东北人都比较魁梧嘛，又高又体
아, 웅장하대.
아, 웅장해가지고.
<laughs> 웅장해.
啊，像我们湖南这边就比较他这种苗
안녕하세요. 동북 사람입니다.
땀 보래, 땀.
진짜 더워서.
더워. 오늘 진짜 말할 수 없게 더워.
와, 형 위에 한번 찍어봐. 따닥따닥 붙어있다. 여기 주방인가 봐, 여기.
주방.
설거지. 이거 봐. 설거지.
오.
이거 반스.
뭐고? 팬티가? 반스. 별거 다 있네. 앞에.
어디? 아.
오, 소리.
저거 마장.
맞아. 아, 맞다. 그 여기 장가계 현지에 내 주변 친구 물어보면 한 거의 80% 이상 다 마장 치거든.
한국어로는 마작.
마작?
어.
아, 물어보면 今天去干嘛？
어.
打牌呀？
어.
打牌가 牌가 포커 아니고 마작이야.
牌가 근데 저거야? 돈을 걸고서 하는.
말은 할 수 없지만은 거의 다 대부분. 그리고 여기는 그 꼬치로 되어 있는 복어, 마라복어.
고기, 오리고기지.
오리 오리 머리.
머리, 형 근데 진짜 이렇게 창살이 많으니까 감옥 같아.
나는 전혀 그런 느낌 없어. 감옥 같다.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이런 데서 자랐잖아. 근데 지금 거의 다 없어졌어. 겉면에 이거 타일 붙어 있는 거 이런 거 지금 보기 힘들어. 근데 여기는 많네.
스티커 붙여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봐.
이게 중국말로 对联이라고 해. 对联.
对联.
설 쉴 때, 설 때 이거 붙여놓거든. 그러면 1년 내내 행복, 복 들어와라.
들어와라.
부자 되라. 富贵, 부귀평안.
이거 한번 읽어주면 안 돼?
吉祥如意万事兴.
중국어 잘한다.
吉祥이 순조롭다. 그리고 如意 내 마음대로 일이 잘 되라. 그리고 만사가 다 이렇게 떠라. 약간 그런 뜻이야.
이게 근데 진짜 나는 중국의 특이한 특색 중 하나인 것 같아. 문 앞에 이게 다 붙어 있어.
맞아, 해봐.
스티커가. 없는 데가 없어.
여기 다 끝난 것 같은데 시골 마을로 한번 가볼까?
여기가 시골이 아니야?
시골이겠지? <laughs> 근데 더 시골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보자.
그리고 여기 바로 나오면은 그 강이 보여. 그 중국말로 리수라고 해. 유일하게 그 장가계 시내를 이렇게 지나가는 강이야.
아. 형, 이 중국은 신기한 게 이게 신호등이 시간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맞아. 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많은 손님들 얘기하더라고. 그 신호등 이거
신호에 시간이 다 나와 있어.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하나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걸
맞아. 시골 마을에서 볼게요. 뿅. 형, 음료수 하나 더 드시죠.
오케이. 그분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마실래?
저거 이름 뭐지?
脉动，一个脉动，然后再来一个红牛。
레드불.
음,
여기가 이 시골 마을의 마트네.
마트지.
이런 시골 마을도 QR코드로 계산하네.
这个是你们自己的房子吗？好大，几层楼啊？两层啊，也挺大的。
집에서 이렇게 장사하시는 거네?
그치.
앞에서? 한번 돌아보자.
아, 이게 마을이 걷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환경이 더 좋네.
집마다 마당도 다 있고. 아, 똥 냄새나.
똥냄새?
거름 냄새. 고추도 키우고. 식당도 있네. 어? 뭐 폭탄 떨어진 거 아니지?
몰라. 네, 근데 이 마을에는 천문산이 바로 보인다.
시골이 조용하고 천문산도 보이고 바로 좋은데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 <laughs>
당연아, 나 지금 포기하고 싶어. 여기 찍는 거.
물 보니까 조금 시원해진 느낌이다. 들어가고 싶다. 근데 저 물도 따뜻하겠지?
연근 많이 먹잖아, 여기. 연꽃잎 아닌가?
오, 오리다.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와. 고추다, 고추.
우리 귀여운데?
어.
키우는 걸까? 일용할 양식일까?
<laughs> 먹는 거지, 막, 결국엔.
우리 영규 형님이 말이 없어지셨습니다.
뿅.
<laughs> 카메라 켜니까 <laughs> 달라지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더워요.
아.
진짜. 예전에 저 국토종주 해본 적이 있는데 지금 국토종주 할 때 그 느낌 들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진짜 완전히 도시는 안 벗어났어. 그럼 오리지널 찐 시골은 아니야. 그래서 도시 변두리에 있는 그런 시골이거든. 야, 아파. 买水买水. 아, 好, 들어가자.
아.
우와.
哦，可以坐会儿吗？可以喝水坐会儿吗？啊，谢谢。
와, 진짜 시원하다.
太幸福了。
와, 너무나 소중해. 너무나 소중한 에어컨.
마늘 냄새가 나.
시골집 냄새나.
어, 뭐 마실래? 물 마시자.
아, 나 물 마실게. 이게 식당도 하시는 곳인가?
응. 면 한 그릇에 7원, 8원, 10원, 소중대,
와, 진짜 싸다.
돼지 귀, 3원.
어,
먹어봤어? 귀.
귀 한 번도 안 먹어.
이거 도전해볼래? 오늘 말고.
지금? <laughs> 소고기도 있고, 화샹미가 뭐야?
온 김에 작은 거 한 그릇 같이 나눠서 먹자. 这边凉面来一个呗，尝一下凉面，小份小碗的一个就行。
一个是吧？
看啊，谢谢。
能不能吃辣椒？
微辣吧，微辣吧。
我先给你放不辣的时候，你再加。
行行行，可以拍你做的那个东西吗？可以拍视频吗？你做的这个，我们自己旅行的。
要不要加哨子？
哨子
有猪耳朵，有香干，有牛肉，
啊，素面素面。
这些都能吃啊。
嗯，这是啊，绿豆芽、海带榨菜、萝卜啊，可以来点，可以。
嗯，豆芽、榨菜、萝卜，这个辣椒能要吗？
花生
辣椒能吃啊？
谢谢。
没吃过，尝一下。哇，뭔가 시원할 것 같아.
야, 비주얼 좋은데?
어,
시원해 보인다. 진짜 시원해 보인다. 아니, 근데 뭘 먹던 여기선 좋을 것 같아. 시원해가지고.
어, 맞아.
<laughs>
먹어봐.
저건가? 이거 손으로 뽑으면 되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시원해서 좋아. 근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향이 있어? 자극적인가?
아니, 하나도 없어. 그래서 좋아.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
하나도 없는 거 아닌데.
왜? 향이 없는데?
동남아 음식 있잖아.
약간 그 느낌 난다.
맛없는 건 아니야. 근데 시원해.
응, 맞아.
이렇게 제일 좋고.
그냥 시원해서 좋아.
이 마늘도 있네.
이게 마늘이야?
응, 腊八蒜.
와, 마늘이 초록색이야.
먹어봐.
아니.
<laughs> 어, 아니.
형 먹어봐.
<laughs> 먹어볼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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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그렇지?
아, 같이 먹자, 하나씩. 내 큰 거.
어.
그리고 상현이는 요거 납작한 거. 작은 거. 이야. 그래도 왔는데 한번 먹어봐야지.
먼저.
잘 먹겠습니다. 아, 면하고 같이
형 너무 연기 톤인데?
아니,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이거 면하고 같이 먹어야 돼.
한번 먹어볼게.
괜찮다.
그냥 한국의 마늘장아찌랑 똑같다. 색깔만 달라.
근데 왜 색깔이 다르지?
똑같아. 색소를 넣었나?
맛은 있다.
시원해서 좋다.
생각보다 깔끔하네, 여기. 깨끗해.
관리 엄청 깨끗하게 해줬어.
관리를 잘했어. 여기 보면은 엄청 깨끗, 잘 닦아놨거든. 재떨이 있네. 请问这边可以抽烟吗？可以抽烟吗？
吃完了。
啊，好。啊，那흡연도 가능하네.
우와.
这边经常会有外国人过来吗？
有，经常有，嗯，就住在这些民宿，在这里吃东西啊，他们也吃凉面。
经常有啊。啊，是一般都是哪个国家的外国人多一点？欧美的人吗？
嗯嗯嗯，还有韩国，韩国的人也很多。
韩国人也有啊。
아.
你们是韩国的啊？
对对。
嗯。
여기 자유투하는 사람들이 꽤 오나 보네.
여기 주변에 그 민박이 있어서.
아, 그래?
뭐 호텔도 있고. 괜찮네.
나 그럼 완전 시골까지는 아니네.
아니지.
그래서 막 타지인을 봐도 막 그렇게 막 낯설어하거나 반기거나 그런 데 없네.
맞아.
여기는 그냥 뭐, 아, 외국인 왔네.
근데 벽에 딱 흡연 금지라고 딱지 붙여놨거든.
어디에?
위에.
아, 붙어있어?
흡연하면은 20원 벌금 한다고.
그래서 피라고 한 거 아니야? 벌금 <laughs> 받으려고? <laughs> 애초에 재떨이가 있잖아.
응, 제대로 있으니까. 여름에 이거 먹어도 좋네. 시원하고.
저 에어컨이 최고야.
근데 저거 없으면은 이거 안 시켰어. 그냥 바로 가버렸어.
여기 안 앉지?
어.
<laughs> 바로 가지. 야, 촬영 접자. 그러고 바로 가지.
에어컨 생기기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을까?
열사병이 진짜 많았겠지.
올해 열사병이 중국에서도 뉴스에 나왔잖아. 엄청 많아.
아, 지금? 근데 이런 날씨에는 나 이래도 건물 안에서 일하거나 그러면 괜찮을 것 같거든?
어,
근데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은 햇볕을 직방으로 맞아야 되잖아.
되게 고생하시겠다. 이게 량면이라고 하거든.
량이면 시원한 면.
량이 시원한 면, 시원면. 그러면 시원면 장사 잘 되라는 뜻이야. 生意兴隆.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읽는 거야.
근데 저거다.
生意兴隆.
자수.
맞아.
손으로.
서쇼, 자수. 그게 흡연 금지라고 딱지 붙여놓은 거. 시내에서 도실 건지 안 그러면 이런 시골 마을에 와서 한번 구경하시든지 이 부분은 우리 영상을 참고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